안녕하세요. 길마가 귀여운 레전드입니다. 요청해주신 스인미 영상을 위해 썬더님을 섭외해보았습니다. 닉네임부터 사냥맵까지 누가 봐도 썬콜이시네요. 주피터랑 스인미도 사냥 때 쓰는데 쿨 때문에 빼놓으셨어요. 스인미 드랍은 일단 저희 열 명 중에 다섯 명만 됐습니다. 설명 보시면 설치기 느낌이고 윌에서는 사용할 수 없어요. 강화할수록 대기시간은 줄어든답니다. 수로 때 사용하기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스인미 코젬을 까면 요렇게 브이매트릭스에 끼울 수 있습니다. 영상 찍고 나서 미호 상자 찾으셔서 바로 맥강하셨대요. 썬더장의 작고 소중한 스인미 맥강. 슬롯 강화까지 맥강하면 어떻게 되는지는 맨 뒤에 둘게요. 썬더장에게 스인미 넣은 빌드로 안개숲을 부탁했어요. 탕윤 없이 풀도핑 상태로 쳐준 천사 썬더. 썬콜스로도 부탁해뒀으니 언젠간 가져올게요. 썬콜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게 많네요. 안개숲 씨씨 시작. 프리셋으로 묶어놓은 스인미 눌러줍니다. 윌스부처럼 거미줄 빠방 작게 터지네요. 보시면 거미 다리 같은 게 보스를 계속 공격합니다. 스인미 유지시간은 삼십 초입니다. 딜 야무지네요. 없어질 때도 화려한 거미 다리. 스인미 끝난 딜 사이클은 이 배속 해드릴게요. 총총. 개인적으로 썬콜 스킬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 분 동안 열심히 친 썬더님의 전분표입니다. 스인미 점유율이 이 분 기준 약 오 퍼센트네요. 이십오 강이면 삼 분 동안 이 번 돌릴 수 있겠네요. 야. 화나스우 대졸기 여든한타면 괜찮네요. 현재 썬더님의 최댐은 일억 구천육백팔십만. 보스 세팅은 이렇습니다. 몽벨 예쁘네요. 추룹. 천사 썬더님의 도움으로 스인미 스킬 구경해보았습니다. 아르카누스 라이딩. 썬콜에 이렇게 찰떡이었다니. 소환수를 떼놓고 다닐 수도 있네요. 커요. 이제 맥강 스인미 확인하러 갈게요. 슬롯 레벨까지 최대로 만든 스인미입니다. 가려진 부분은 추가 방무 육 퍼센트예요. 재사용 대기시간, 스킬 데미지, 추가 방무가 높아졌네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해주세요. 굽신.